예, 고등수학 일 로그 함수하고 있고요. 다음에 역함수를 구하래요. 역함수를 구하려면 x하고 y의 자리를 바꾸면 되죠. 음, 그래서 이래놓고는 이제 y는 뭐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데 바로 나타낼 수가 없으니까 이를 이항을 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써주고 이제 지수를 로그로 바꾸면 돼요. 이 지수를 로그로 바꾸면 y 마이너스 이는 로그 여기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이항하면 y는 로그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게 역함수가 되죠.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로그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라. 예, 이번에도 역함수를 구하려면 x랑 y랑 자리 바꿔주면 되죠. 이것도 y는 뭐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그래서 이를 먼저 이항을 하고요. 음, 이번에 이 로그를 지수로 바꿔주면 <clears throat> 어떻게 돼요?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 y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지수로 고쳐지죠? 이제 마이너스 일 이항만 하면 음, 이렇게 역함수가 구해집니다.